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오맹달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정원관 스킨을 입혀본 기념으로 거북왕 경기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이상의 꽃과 top 라인을 갖고 상대는 제라오라와 개굴닌자, 둘 다 정말 공격 성향 세죠. 초반부터 밀어붙입니다. 자, 하지만 어그로 핑퐁 좋죠. 일단 제라오라 잡아내고 시작이 좋습니다. 아, 요즘에 라인전이 꽤 재밌어요. 이 게임은 참 라인전 재밌습니다. 자, 이상의 꽃 막타 잘 먹었죠. 참 이게 아기자기하게 물고 물리는 어그로 핑퐁 라인전 상당히 재밌습니다. 자, 초반 제일 중요한 7분 20초 비킨 나오죠. 아군 제라오라도 합류해서 싸움 걸어야죠. 자, 다행히 상대도 덤비는 추세였습니다. 자, 좋죠. 제라오라 잡고 개굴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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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이씨 잡아냅니다. 아, 상대 파이어로 왔죠. 자, 물총으로 밀어주고 응가 덩크샷 좋습니다. 뒤쪽은 이상의 꽃이 다 정리해뒀고, 자, 상대가 올타임이죠. 자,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자, 왔죠. 점멸 빼고 이상의 꽃이 정리. top 교전이 너무 서로 지속되다 보니까 갈가부기 합류가 조금 늦었죠. 빨리 집으로 복귀했다가 밑으로 내려가 줍니다. 자, 다행히 아직 교전 중이죠. 자, 무슨 일이니, 무슨 일이니, 내가 뭐 해줄까. 자, 먹고 있죠. 자, 일단 한 놈 밀어주고 패는데 여기서 상대 거북왕이 파도로 들어와서 먹어버립니다. 아이 참 민망하죠. 자, 바로 로톰으로 뛰어야 되죠. 지금 상대 개굴닌자가 혼자 먹으려고 지금 노리고 있어요. 자, 딱 잡았죠. 자, 다행히 비킨무리도 뺐고 로토무를 방어합니다. 자, 거북왕 8렙에서 9렙 얼마 안 남았죠. 거북왕 골 넣으면서 9렙 찍고 필살기 배웁니다. 거북왕 필살기 배우는 순간부터는 굉장히 세집니다. 딜탱 든든해요. 자, 여기서 궁 한 박아주고, 자, 교전 계속 펼칩니다. 자, 난전이죠. 진정 정원관이 됐을 때부터 굉장히 딜탱으로서 강력합니다. 상대 파이어로 제라오라 먼저 잡아야 되죠. 자, 파이어로 밀어주고 잡았습니다. 아, 들고양이 방전. 아, 안 죽죠. 튼튼해요. 튼튼해요, 정원관. 자, 로토무 싸움인데 상대 방전 안 되죠. 하이드로 펌프 먹어버립니다. 개이득이죠, 개이득. 자, 여기서 로토무 닿는 순간 골을 넣으려고 파도로 일단 진입하는데 골대가 없어져 버리네요. 아, 골대 스코어를 못 봤습니다. 이건 실수죠. 민망합니다. 그렇게 공략 영상을 찍어놓고 아, 막상 제가 하니까 어마어마한 실수를 저질러 버렸죠. top에선 개굴닌자가 40개를 넣어버리고 봇에서는 갈가부기 2차인데 결국 뺏겨버립니다. 아, 바보 같아요. 정말 죄송합니다.
자, 3분 때 중앙에서 한타가 벌어집니다. 자, 치고 들어갔어. 자, 딱 좋죠. 딱 좋죠. 제라오라와 개굴닌자 더블 킬을 냅니다. 자, 상대 진영 붕괴됐죠. 자, 이때부터는 한타 재밌죠. 치고 들어가서 자, 이 자살새는 포기를 모르죠. 잡아내고 거북왕까지 개또. 자, 아래로 내려가서 골을 넣었습니다. 골 서포터 채용하고 있고 백손모카가 또 도와주네요. 아이, 참 고마운 친구입니다. 자, TT 하면 되죠. TTTT TTTT 밀어내고 TTTT. 자, 긴장된 순간이죠. 자, 하단에서 한타가 벌어지는데, 자, 중앙에서 썬더 나타나죠. 자, 썬더 떴고 소규모 교전, 점수는 저희가 크게 이기고 있으니까 상대만 치면 되긴 한데 상대 제라오라 방전 밀어. 하지만 거북왕이 궁으로 죽을 뻔했는데 다행히 살아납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보스로 쫓겨나 버렸죠. 지금 상대들은 중앙에 많습니다. 아, 이 항복 투표 보고 아차 싶었습니다. 아, 정신이 번쩍 들었죠. 자, 썬더를 뺏겨버렸어요. 자, 상대 골로 오죠. 놓치마 이 새끼들아. 궁도 쓰고 파도도 쓰고 하이드로 펌프로 밀어도 보지만 막을 수 없죠. 막기 힘듭니다. 자, 깨구락지 너라도 데려간다. 깨구락지 일로와. 잡았죠? 자, 상대는 골 넣을 거 거의 다 넣어버렸죠? 자, 구슬을 다 줍습니다. 자, 전멸 아낄 필요 없죠? 자, 꽤나 힘겨운 시합이다. 자, 하지만 이 골대 비어있죠? 자, 넌 누가 오지만 골 서포터 채용하고 있죠? 자, 한 개 놓고 죽을까요? 자, 밀어내고 튑니다. 파도로 튑니다. 자, 파이어로 돌아가죠. 자, 중간에 구슬이 많이 남아있죠? 돌아갑니다. 40초. 자, 역시 다행히 중간에 구슬 많죠? 34초, 33초. 혹시 모릅니다. 넣을 건 다 넣고 봐야 되죠? 자, 위쪽 골대로 가는데 리자몽이 골 넣고 있죠? 자, 리자몽이 골 넣는데 다행히 12점 남겨뒀습니다. 오지마라, 오지마라. 와, 왔는데 골 서포터, 골 서포터 덕분이죠? 들어갑니다. 78점, 78점. 자, 이제 마음 편하죠. 이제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할 일은 다 했습니다. 자, 스코어만 기도하면 되죠. 자, 정산 시작합시다. 쪼로로로 올라가는데, 자, 35점 차. 자, 비록 썬더는 뺏겼지만 그 전에 팀원분들이 잘해서 점수를 많이 쌓아놨었죠. 그리고 썬더를 뺏긴 이후에도 리자몽이 backdoor로 골을 굉장히 많이 넣었고 모카솜도 한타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야, 이상의 꽃과 제라오라도 굉장히 킬수 높죠. 잘했습니다. 아, 따봉도 많이 돌아오죠. 문물을 겸비한 덕장들입니다. 아, 하마터면 역적이 될 뻔했는데 다행히 이겨서 신고는 안 당했죠.
엘리트컵인데 역시 한국 서버 치열합니다. 다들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하여튼 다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행복 즐겨 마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라이브 방송 혹은 더빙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야, 파리 구독.